여러분 안녕하세요. 먼저 삼각형 ABC에서 각 C의 크기와 삼각형 DEF에서 각 E의 크기가 90도로 같습니다. 그리고 직각삼각형에서 직각과 마주보는 변을 빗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직각삼각형 ABC에서 직각과 마주보는 빗변 AB와 직각삼각형 DEF에서 직각과 마주보는 빗변 DF의 길이가 10cm로 같습니다. 그리고 삼각형 ABC에서 변 AC의 길이와 삼각형 DEF에서 변 DE의 길이가 6cm로 같습니다. 그럼 직각삼각형 ABC와 직각삼각형 DEF는 빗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합동입니다. 합동은 모양과 크기가 같은 도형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합동인 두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기호로 나타낼 수 있고, 기호에서 가운데 세 줄 표시는 합동 기호입니다. 그리고 합동인 도형을 기호로 나타낼 때 대응하는 꼭지점을 맞춰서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삼각형 ABC를 썼다면 합동인 삼각형은 꼭지점 A와 대응하는 D를 먼저 쓰고, 다음으로 점 B와 대응하는 F를 쓰고, 다음으로 점 C와 대응하는 E를 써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써주면 기호만 보고 대응하는 변이나 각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합동 조건은 RHS 합동이고, 여기서 R은 두 삼각형이 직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R이고, H는 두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같은 것이 H입니다. 그리고 S는 두 직각삼각형이 빗변을 제외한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같은 것이 S입니다. 따라서 두 직각삼각형이 빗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면 RHS 합동입니다. 감사합니다.